안녕하세요. 가나다라 정하우징 대표 김정영입니다. 오늘은 천안 전시장에 있는 전시품 빅타니를 소개하기 위해서 촬영을 하고 있는데요. 촬영 이유는 저희가 전시품으로 사용했었는데 이제 신제품으로 새 제품으로 교환하기 위해서 좀 저렴하게 좀 판매하기 위해서 지금 영상 촬영을 하고 있는 거고요. 한번 구경하시면은 저 빅타이니 뭐 외장은 뭐 보시면은 이렇게 좀 모던스럽게 좀 제작을 했었고요. 요거는 메탈 사이딩이고 외장재는, 그 다음에 내부는 우리 주택 짓는 방식 똑같은 공법으로 해서 이 제품은 하부 뭐 전면 다 우레탄 발포로 한 제품이고요. 그래서 주택으로도 뭐 손색이 없고 실제 주택으로도 허가가 나는 제품입니다. 한번 구경 한번 하시죠. 이 제품은 천정에는 편백을 다 적용을 했고요. 그 다음에 창문은 1등급 적용한 제품이고, 벽체는 페트 제품이라고 해서 좀 약간 고급 소재, 뭐 사실 오염이 전혀 안 되고 또 친환경 제품이라고 해요. 그래서 그런 제품이고, 뭐 요거 또 계단은 이렇게 또 올라가기가 좀 수월하고요. 뭐 다락이 좀 썩 높지는 않는데 그래도 앉아서 활동하기에는 전혀 무리가 없는 높이고요. 다락 하부에 있는 공간도 제가 175인데 머리에 뭐 닿지는 않는 정도로 돼 있고요. 그리고 저희가 이제 이쪽 그 수납에는 TV를 놓고 활용할 수 있게끔 설계를 했고, 싱크대도 저희 하이그로시의 대리석 상판이고요. 하이라이트 두구 이렇게 설치가 되어 있고, 바닥은 원적외선 필름에 강화바로 시공을 했고요. 이렇게 해서 저희가 지금 2750에 판매를 하고 있는데, 저희가 2400 정도 지금 전시품이다 보니까 판매 예정이고요. 필요하신 분은 상담 전화 주시면은 친절히 상담해 드리고, 그 외에 천안에 많은 저희 샘플로 전시된 제품이 있으니까 꼭 전화 상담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